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경남 뉴스입니다. 한화오션과 조선하청 노동자들이 오늘 손을 맞잡았습니다. 사백칠십억 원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삼 년 만에 취하하기로 했는데요. 길었던 노사 갈등에 마침표를 찍고 새 국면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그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대우조선해양 하청 노동자들이 조선소 도크에서 농성을 벌였습니다. 일 세제곱미터 크기의 철제 구조물 안에 스스로 갇혀 열악한 처우 개선을 요구하는 옥쇄 파업이 오십일 일 동안 계속됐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파업으로 막대한 손해를 봤다며 하청 노동자 다섯 명을 상대로 사백칠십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한화오션이 대우조선을 인수한 이후에도 소송을 이어갔고 각계에서 소송 취하 요청도 이어졌습니다. 소송 제기 삼 년 만에 갈등이 일단락됐습니다. 한화오션과 조선 하청지회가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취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한화오션은 조선산업의 미래를 위한 결단이며 새로운 출발이라고 소송 취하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제 우리 한화오션은 과거를 극복하고 원청 노사와 협력사 노사 모두가 합심하여 안전한 생산과 지속 가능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청노동자 노조는 파업을 손해배상으로 옥죄는 현 법률을 개정하도록 계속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드디어 손해배상이 취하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끝까지 비정규직 하청 노동자들의 삶을 바꾸기 위해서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또 하청 노동자들의 노동조건 향상을 위해 원청인 한화오션의 직접 교섭 요청도 이어갈 전망입니다. KBS뉴스 문그린입니다.
경상남도에 대한 국회 국정감사가 오늘 열렸지만 정치 공방에 치중됐습니다. 박완수 경남지사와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 간 의혹 공방에 설전과 고성, 실소까지 오갔습니다. 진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 년 만에 열린 경상남도 국정감사. 증인으로 출석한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와 박완수 경남지사 관계 의혹의 시작부터
아니라
아니, 의원님이 질문을 했으니까
질의가 집중됐습니다.
잠깐만 됐어요. 그 정도.
박 지사는 명씨 처남의 남명학사 채용 과정에 자신의 특별보좌관이 개입된 정황 증거 앞에서도 폄하라며 언성부터 높였습니다.
이것은 경남도에서 명태균 씨 처남을 맞춤 채용으로밖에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국감 대상이 아닌 걸 가지고 박완수 폄하시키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더불어민주당이
아니 왜 아, 박완수 폄하이 아니고 이게.
의원들의 거듭된 사실 확인에 국감이 수사냐며 설전도 벌였습니다.
본인이 불리한 것에 대해서는 왜 국정감사에서 이런 거 물어보냐라고 화내시고.
국감장이 수사 장소도 아니고 특검까지 가 있는데 이걸 국감장에서 일 대일로 신문하듯이 이렇게 질문하는 게 맞습니까?
위원장님 시간 끊어주십시오. 지사님.
박 지사는 윤 전 대통령 부부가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때 자신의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혹도 부인했지만 이에 대해 명 씨는 윤 전 대통령 부부가 박 지사 공천을 위해 경남지사 후보 경쟁자를 정리했다고 거듭 주장했습니다.
이제 알기 위해서 보낸 건데 그 유출된 거 민원을 넣으면 그 민원인한테 물어보는 거잖아요. 박완수 지사님 모시고 왔다니까. 그 윤석열이 뭐라 했겠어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아니 공천 출지에 왜 안 줘요? 그 김건희 여사가 김태호 못 나오겠어요.
이날 국감에서는 창원 엔씨파크 사망사고 대처와 농어촌 기본소득의 도비 확대, 산불 특별법과 낙동강 취수원 다변화, 산재 예방 정책 등 도민의 삶과 직결된 문제도 거론됐습니다. 하지만 도정 현안은 박 지사와 명 씨 의혹 공방에 뒤로 밀렸고 명 씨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을 향해 핵심을 준비하지 않았다고 말해 실소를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결국 삼 년 만에 열린 경상남도 국감은 박 지사의 답변 태도를 문제 삼은 의원들의 질타와 고성 속에 세 시간여 만에 끝이 났습니다. KBS뉴스 진정은입니다.
경남경찰청에 대한 국회 국정감사도 삼 년 만에 열렸는데요. 정치브로커 명태균 씨 인사청탁 문제와 사천 채석장 사건 부실 수사, 또 압수물 분실 사고에 대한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보도에 최진석 기자입니다.
경남경찰청 국정감사에서는 내부 기강 해이와 수사 부실에 대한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케이비에스 창원의 보도로 드러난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 인사 청탁 문제. 일부 경찰들이 명 씨에게 승진을 청탁하고 대통령 일정 등 비밀을 보고한 사실을 두고 재발 방지를 요구했습니다.
몇 명 정도는 뭐 명태균하고 뭐 통화를 했거나 뭐 청탁을 했거나 이런저런, 아니면 무슨 정보 보고 같은 걸 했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에 우리 명태균 증인한테 제가 질문을 하니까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답변을 했다 이 말이죠.
또 사천 채석장 사망 사건을 부실하게 수사한 것을 지적하며 철저한 재수사를 요구했습니다.
유가족이 재수사 요청할 때마다 경찰이 뭐라고 했는지 혹시 아십니까? 발파팀장이 거짓말을 할 사람이 아니다. 발파랑은 상관이 없다. 고인이 운전에 미숙했다.
초기 대응 과정에서 아쉬움이 많은, 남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이제 고의로 직무를 유기했다든지 방임했다고는 보기 어려워서
창원 서부경찰서와 북면파출소에서 압수된 오토바이를 고등학생이 두 차례나 다시 훔쳐 달아난 사건도 질타 대상이었습니다.
압수물 관리와 관련된 시스템이 완전 붕괴된 모양 같습니다. 한마디로 경찰서가 십 대들의 그냥 놀이터 같은 느낌이 되어버렸거든요.
압수물 관리 실태를 특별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점검 결과에 따라서 종합적인 재발 방지 대책을 강구하겠습니다.
이외에도 하동 순찰차 사망 사건에서 드러난 부실근무 문제와 수사관 기피 신청 수용률 하락, 주취 해소센터 필요성도 지적됐습니다. KBS뉴스 최진석입니다.
개인 파산의 실태와 문제를 짚어보는 기획보도 이어갑니다. 빚을 탕감받는다고 해서 바로 재개할 수 있는 게 아닌데요. 파산자에게는 금융전과자라는 낙인과 주변의 편견이 따라옵니다. 이들의 사회 복귀는 늦어지고 결국 다시 파산을 신청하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기원 기자입니다.
코드번호 일이공일. 은행연합회가 파산 면책자에게 부여하는 공공정보입니다. 은행 입장에선 엄격한 대출 심사를 위한 조치지만 이 코드가 부여된 사람은 오 년간 대출을 받을 수도 신용카드 발급도 안 됩니다.
대출이나 이런 서민금융 상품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제공이 되지 않아요. 근데 파산을 했다라는 것 자체는 일단 근로능력이 없고 자산이 없고 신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법원에선 빚을 면책시켰지만 현실에선 금융전과자로 낙인이 찍힌 겁니다.
삼십 년을 해오다 보니까 뭐 할 거는 중국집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당장, 당장은 지금 이제 자본은 없고 한 일 년 정도 또 좀 모아가지고.
자신을 대하는 타인의 편견도 파산 면책자들이 넘어야 할 벽입니다.
신용적인 부분, 금융활동도 제대로 못하고 구직활동도 제대로 못하는 기간을 담보를 해서 도덕적 해이를 일으킨다? 저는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그렇지만은 않다.
이런 낙인과 편견에 경제활동은 어려워지고 사회 구성원으로 복귀하는 데 실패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서울과 부산에서 최근 삼 년간 과거 파산을 신청했던 사람이 칠 년 뒤 다시 파산을 신청하는 재파산 비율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교육 혹은 지원이 없이 사회에 다시 복귀를 설령 하게 되더라도 사실은 과거와 같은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기까지는 여러 가지 장벽에 부딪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고의적 파산으로 제도를 악용하는 사례는 극히 드물고 대부분 절차를 통해 걸러진다는 게 실무 관계자들의 이야기.
이게 어디에 쓰였는지, 실제 지금 진짜 소득이 없는지, 진짜 사업장이 폐업한 게 맞는지 여러 가지를 굉장히 까다롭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때문에 개인 파산을 도덕적 해이나 무능하고 나태했기 때문에 발생했다고 치부하기보다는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노예와 같은 생활을 하게 하지 말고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하게 한 그런 면책 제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되도록 많은 노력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채무자 절반은 삼 년 이상을 버티고 버티다 파산을 신청하는 상황. 전문가들은 파산 제도의 투명성을 높이고 신속히 이용할 수 있도록 사회적 장벽을 낮춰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KBS뉴스 박기원입니다.
국정감사가 열린 오늘 경남도청 앞에서 거제 남부관광단지 사업을 두고 찬반 집회와 시위가 열렸습니다. 노자산 지키기 시민행동은 거제 남부관광단지 사업이 불법 환경평가를 기반으로 지정됐다며 낙동강 유역환경청까지 행진하며 사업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반면 지역 주민들로 구성된 거제 남부관광단지 추진위원단은 생존권 보장과 사업 추진을 요구하는 일 인 시위를 했습니다. 경남 소형 모듈 원자로 SMR 국제 콘퍼런스가 오늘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미국과 캐나다 등 해외 기업과 두산 에너빌리티 등 국내 기업 관계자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소형 모듈 원자로의 필요성과 각 기업의 전략 등을 발표했습니다. 또 경상남도와 솔트포스 에너지, 피케이밸브앤 엔지니어링은 기술 개발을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진주방송국이 주최한 윤지원의 렉처 콘서트 두 가지 색 하나의 울림이 오늘 저녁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진주 출신의 세계적 화가 이성자 박생광의 예술세계를 음악적으로 재해석한 것으로 싱어송라이터 하림과 최강문 재즈밴드 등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케이비에스 창원방송총국 시청자위원회는 오늘 시월 위원회를 열고 경남의 경기 침체가 심화하고 있다며 중소기업, 일자리 감소, 청년 정책 등의 문제점을 집중 조명하는 프로그램을 제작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시청자위원회는 또 케이비에스 창원의 파산 기획 연속 보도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어려움에 처한 경남도민이 활로를 찾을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쯤 사천시 곤명면 한 가게에서 육십 대 남성과 여성이 쓰러진 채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사천경찰서는 두 사망자가 채무관계에 있던 점을 중시하고 정확한 사건 경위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거제에서 조개를 채취하다 실종된 오십 대 잠수사가 하루 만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창원 해경은 오늘 오후 세 시쯤 거제시 장목면 망화도 인근 바닷속 삼십삼 미터 지점에서 수중수색대가 숨진 잠수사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가 오늘 서울에서 투자유치 설명회를 열고 차세대 원전과 첨단 우주항공, 미래 모빌리티 관련 기업 열일곱 곳과 약 이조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경상남도는 올해 들어 기업 백십오 곳이 경남에 십조 삼천여억 원 규모를 투자하기로 해 올해 투자 유치 목표치 팔조 원을 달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